오메가3 검색해 보시면 이제 관련 검색으로 RTG가 딱 뜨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이제 아시는 거죠? 중요한 건 이제 잘 골라 드셔야 되는데 RTG도 참 종류가 많아요.
맞아요.
브랜드도 참 다양하죠. 원료사도 너무 많습니다. 그중에서 어떻게 옥석을 가릴까?
네.
저희는 1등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2등, 3등도 아니고요. 전 세계 1등과 현대홈쇼핑 1등, 브랜드 인지도 1등이 만났습니다. 전 세계 오메가3 판매 1등사가 어디예요? 바로 DSM사고요. 그 DSM사와 브랜드 인지도 종근당 건강하면 모르시는 분 안 계시잖아요. 그 1등인 종근당에 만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서 프리미엄으로 저희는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네.
대부분 오메가3 하면 아 근데 나는 어취가 나서 싫어요. 생선 비린내가 올라와야 하시는 분들 그런 걱정까지 조금 낮춰보시는 게 바로 장용성 코팅 캡슐. 위에서 소화되지 않아요. 장에서 녹아서 흡수가 되다 보니까 흡수율까지도 용이하고요. 불편까지도 감소하고 무엇보다 섭취를 했을 때 알의 크기도 생각하셔야 되겠죠. 아니 알의 크기가요. 자사 캡슐입니다.
네.
기존 대비 40% 이상 오메가3 제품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 1.4cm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이렇게나 캡슐 사이즈가 작아지다 보니까 온 가족이, 아이들은 사실 이 캡슐이 크면 먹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네. 그쵸.
이렇게 해서 하루에 두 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셨을 때 오메가3를 차곡차곡 내 몸에 쌓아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여러분 일반 식품이 아닌 건 알고 계시죠?
네.
예, 일정 함량이 넘어야 건강기능식품으로 기능성까지 인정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상품은 그냥 일반 식품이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기분만 이럴 겁니다가 아니라 확실하게요. 기능성까지 혈행 개선에 도움을 드릴 겁니다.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을 드리고요. 건조한 눈을 개선해서 눈 건강에까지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오메가3입니다. 자, 이 상품 아시죠?
네.
1등인 건 아실 겁니다. 자, 1등하는 상품을 저희가 아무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말을 해도 여러분이 드시지 않으면, 꾸준하게 드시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자, 꾸준하게 드실 수 있는 구성, 1년치 구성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가격적인 부담까지 조금 낮춰드릴게요. 6개월 선택하시고 다 그 다음 6개월에 어차피 또 함께 드셔야 되는 거잖아요.
예.
한 번에 12개월 선택하시면 무려 7만 원이 넘는 74,400원의 절감 효과 패밀리 구성에 몰아드릴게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한 달분의 가격도 19,000원대, 13,000원대, 12개월 함께 하시면 한 달에 13,000원대로 우리 가족의 오메가3를 한 번에 챙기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몸에 나쁜 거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어도 얼마 쓰십니까?
2만 원 훌쩍 넘어요.
한 달에 13,000원대로 여러분 꾸준하게 오메가3를 이제 RT로 채워가실 수 있습니다.
네.
1번 구성 쪽의 혜택 가장 좋으니까요. 1년치 구성 넉넉하게요. 오늘 1번 쪽으로 함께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메가3로 챙겨 드시는데요. 아니 여러분, 다솜 씨, 내가 먹는 거잖아요.
네. 네.
우리 가족, 우리 아이가 함께 먹는 거잖아요.
그쵸? 네.
2등, 3등 드시겠습니까?
<laughs> 맞아요.
저라면 1등이요. 아니 비싸도 1등이요.
그럼요.
오늘 1등하는 상품 가지고 왔습니다.
네.
현대에서 수많은 오메가3 방송을 합니다만 이 상품이 1등이에요.
맞아요.
3년 연속 종근당 건강의 RTG 오메가3 만나보시는데요.
네.
가장 좋은 구성과 혜택으로 오늘 1번 구성이 제일 혜택이 좋아 보이네요.
맞아요.
예.
1번 구성이 바로 패밀리 구성이고 12개월치 12박스를 받아보시거든요. 그런데 많다고 생각하실 게 아닌 게요. 4인 가족이면 3개월치니까 아니 방송 중 기다렸다가 한 번에 선택하세요. 그게 74,400원의 절감효과 받아보시는 길입니다. 한 달에 19,000원대 6개월분이고요. 한 달에 13,000원대로 RTG 오메가3, 그것도 1등의 오메가3를 온 가족에 챙겨보실 수 있는 거는 1번 되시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매 방송 진행을 할 때마다 1번이요.
네.
지금 보시는 이 패밀리 구성이 가장 인기가 많았거든요.
네.
꾸준하게 드실 분들은 1번 구성으로 한 달에 13,000원대니까 우리가 뭔가 배달시킬 때도 배달료 추가하면 이거 비용이 굉장히 커지잖아요. 배달 음식도 한 달에 13,000원대로 여러분 꾸준하게 RTG 오메가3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건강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작년부터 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뜨거워졌을 거예요.
네.
아, 그래 나도 조심해야겠다. 건강 미리미리 챙겨야지. 진짜 건강할 때 뭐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마음껏 즐기고 가고 싶은 것도 마음껏 가고 지금은 좀 그게 힘들지만 이제 앞으로 점점 나아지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혈관이란 건 다 갖고 있어요. 근데 그 혈관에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바로 인지가 가능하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보세요. 지금 해외 전 세계를 봤더니 건강 위협 1위가 심장질환입니다.
암이 아니고 심장질환이에요.
전 세계예요. 아니, 준호 씨 이거 외국이잖아요.
네.
아니, 우리나라도 봤더니 한국인 단일 건강 위협 1위도 역시나
심장질환. 우리나라와 전 세계를 통틀어서 건강위협 원인 1위가 심장질환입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 정말 관리 잘 하셔야 되는데 아, 그럼 겨울철에 잘 챙겨야겠다. 아니, 겨울만 챙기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운 여름 날씨에 심혈관 질환 주의보가 내렸습니다. 더운 날씨가 계속 되다 보면 심혈관 질환 위험률이 굉장히 높아진대요.
더웠다 추웠다를 반복하게 되니까 혈관도 수축 이완을 반복하는 게 힘든 거죠.
네. 왜 혈관이 일교차에 따라 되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자, 우리 실내는 되게 지금 춥습니다. 에어컨 때문에. 근데 밖에 나가면 되게 덥죠.
그쵸.
이런 실내 온도 차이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겠죠? 중요한 건 이게 뭔가 우리 몸에서 바늘이 콕 찔린 것처럼 신호가 간다면 미리미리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만 심뇌혈관 질환 환자 중에 70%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에 대해서 인지를 못한답니다.
어머, 100명 중에 70명 정도가요.
그러니까요. 신호를 못 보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요, 캐나다 보건성에서요, 미국 심장협회에서요, 오메가3 섭취를 권장을 하고 있는데 왜인가 봤더니 불포화 지방산, 이게 오메가3가 불포화 지방산이잖아요.
그렇죠?
꾸준하게 섭취를 했을 때 심혈관 위험률이 이렇게나 떨어집니다.
무려 36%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실제 존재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 몸에서 안 만들어지죠?
네, 체내 합성이 불가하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 그렇죠. 꾸준하게 여러분 오메가3는 혈관 건강을 위해서 드셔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메가3도 결국 이제 지방산이잖아요. 지방입니다.
어떤 지방을 먹어야 될까? 오메가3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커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지금 두 가지의 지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 한쪽은 포화 지방이고요.
네.
한쪽은 불포화 지방입니다. 뭐가 다를까? 자, 포화 지방은 지금 보세요. 제형 자체가 이렇게 버터처럼 꾸덕꾸덕하죠.
어머.
여기 보세요. 비커에 막 묻죠?
붙으면 다 떨어지지도 않아요.
네, 덩어리져 있죠. 이게 바로 포화 지방입니다. 우리가 고기 먹을 때, 삼겹살 먹을 때 허옇게 뜨는 거 있죠.
네.
요거 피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오메가3처럼 불포화 지방산은 이렇게 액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찰랑찰랑한 불포화 지방, 포화 지방과 불포화 지방의 정말 큰 차이점이 느껴지시죠?
포화 지방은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하는 지방이기 때문에 꼭 드셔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정한 포화 지방은 꾸준히 먹어야겠다. 이게 오메가3예요. 자, 그럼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떤 오메가3를 드시겠습니까? 예전에는 함량만 따지셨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제는 효율성까지, 흡수율까지 생각한 오메가3. 이게 바로 차세대 오메가3 RTG입니다. RTG의 분자 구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연 형태 오메가3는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아까 보여드렸죠? 비커의 그 허연 거, 막 묻는 거, 그게 포화지방인데 포화지방이 두 개가 붙어 있죠? 우리가 먹어야 되는 불포화지방은 하나 있습니다. 요거 하나 먹자고 요 두 개 같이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RTG는 좋아진 게 자연 형태 오메가3와 분자 구조는 유사합니다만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이 완전 달라졌죠.
찰랑찰랑한 아까 보셨던 그 불포화, 우리가 원하는 불포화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바로 RTG 분자 구조라는 거죠.
네. 이렇게 분자 구조가 유사한데 전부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우리가 가장 기대하는 거 이겁니다.
생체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생체 이용률이 올라가죠. 체내 흡수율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우리가 100을 먹었을 때 100만큼 열심히 일을 잘해주면 제일 좋잖아요.
네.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RTG 오메가3입니다. 그래서 오메가3 이제 선택하실 때 RTG인지 아닌지를 따져보시고 드시는 거죠. 근데 RTG가 여러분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브랜드가 정말 많아요.
네.
아니 원료사도 너무 많아요. 네, 전 세계로 따지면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 있습니다. 그중에서 어떻게 가려 먹어야 될까? 자, 저희는 1등과 1등이 만났습니다.
네, 여러분 전교 1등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거 아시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전국 1등도 어렵죠. 전 세계 1등 그거를 해내는 게 바로 DSM사 글로벌 사이언스 기업입니다. 그 DSM사 전 세계 1등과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1등, 건강기능식품 하면 종근당 건강, 브랜드 모르시는 분은 없잖아요. 1등과 1등이 만난 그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점차적으로 프리미엄 라인, 그렇게 해서 만난 게 바로 RTG 차세대 프리미엄인 거고요. 장용성 코팅 캡슐, 이거는 뭔가요? 보통 RTG 오메가3라고 해도 어취 때문에 이 불편함, 비린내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장에서 녹습니다. 위에서 녹지 않고요. 장에서 녹기 때문에 어찌 불편까지도 감소되고 체내 흡수까지도 조금 더 용이합니다. 무엇보다 목 넘김이 조금 더 편해졌어요. 기존 자사 캡슐 대비 무려 40% 이상 작아졌습니다. 새끼 손톱만한 크기죠. 1.4cm 정도면 우리 아이가 목 넘기기에도 불편하지 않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온 가족 오메가3 챙기시기에는 종근당 건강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가 크기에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먹을 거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타블렛 형태로 예전에 이제 벌크로 담겨진 경우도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여름철에도 눅눅해지지 않게끔 캡슐 형태로 탁 담아드렸습니다.
네. 네.
하루에 두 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알 사이즈가 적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과 함께 먹기도 참 좋거든요. 중요한 건 이렇게 두 알 드셨을 때 600mg 이상 건강기능식품으로 기능성까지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 만나보시는데, 자, 아무리 좋은 원료를 저희가 담아드려도 꾸준하게 드시지 않으면 의미 없는 거 아시죠?
네.
자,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구성 저희가 1년치 구성 준비했습니다.
그럼요. 네, 공부도 꾸준함이 중요하고요.
네.
관리도 꾸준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6개월 하고 멈추지 마시고요. 한 번에 12개월 선택하실 거면 이왕 1번 선택하세요. 한 번에 74,400원의 절감 효과 도와드릴게요. 한 달 나눠내시는 금액도 6개월분보다 12개월분이 조금 더 부담 낮춰서 13,000원대로 우리 가족의 건강 12개월분 챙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시간 25분 남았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만 12개월분의 특별한 혜택 다 넣어드렸으니까 가장 좋은 혜택 원하신다면 1번 구성 함께 하시고요.
네.
매 방송 1년치 구성이 가장 인기 많았으니까 꾸준하게 드실 분들은 1번 쪽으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혈관이라는 건 누구나 다 갖고 있죠.
그쵸.
태어나면서 다 타고 나서 갖게 됩니다. 그 혈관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완전 그 상태가 지금 현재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의 혈관 건강 자신 있나요?
그쵸. 글쎄요.
건강하십니까?
<laughs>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잘 모르시겠죠?
네.
자, 우리가 태초의 혈관이 이렇게 깨끗했습니다.
음.
뻥뻥 뚫려 있었죠. 요 사이사이에 혈액이 지나가면서 영양도 공급을 해주고요. 찌꺼기도 이렇게 청소를 해서 내려보내주고 혈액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깨끗하게 뚫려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식습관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혈관벽에 우리가 피해야 되는 이런 찌꺼기들이 점점점 쌓여서 혈관벽을 이렇게 막는다는 거예요.
네. 고속도로에 마치 차 막힌 것처럼
잘 안 보이죠? 뭐가 지나갈래야 지나가기 되게 힘들겠죠.
빽빽해요.
그런데 여름철에는요, 우리가 실내가 되게 춥습니다. 에어컨 굉장히 빵빵하게 틀다 보니까 혈관이 이렇게 응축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더운 환경에 놓여지면 갑자기 확 팽창을 하겠죠. 혈관이 깜짝 놀랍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여름철에 혈관 관리를 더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혈관에서 준호 씨, 혈관이 좀 별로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알려주면 우리가 좀 대응을 할 텐데 대응이 안 돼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네.
대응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심뇌혈관 질환 환자 중에 70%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에 대해서 인지를 못한답니다.
신호를 안 보내준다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꼭 혈관 관리 미리미리 잘 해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적정량의 오메가3를 드셨을 때 불포화 지방을 섭취했을 때요.
네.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심혈관 위험률이 무려 36%나 감소를 합니다. 꽤나 높은 수치죠.
36%라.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어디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다솜 씨가 먹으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네.
세계보건기구에서, 캐나다 보건성에서요, 미국 심장협회에서 오메가3 꾸준하게 드십시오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메가3가 우리 몸에서 좀 만들어지면 어느 정도 좀 이게 좀 허투루 먹어도 될 텐데 몸에서 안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반드시 식품으로밖에 섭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오메가3 꾸준하게 드셔야겠죠? 자, 여름철에 더 열심히 꾸준하게 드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런데 어떤 걸 먹어야 될까? 예전에는 오메가3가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좀 기피했던 건강기능식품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캡슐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목 넘김이 되게 힘들다.
그렇죠.
꾸준하게 먹기 되게 힘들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그냥 함량만 따지시는 게 아니라 생체 이용률도 체내 흡수율도 따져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걸로? 그냥 오메가3가 아니라 RTG 오메가3예요. 흡수율까지 따져서 드십시오. 자, 뭐가 다를까? 자연 형태 오메가3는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삼각형 안에 우리가 먹어야 되는 불포화지방산 하나가 붙어 있고요.
네.
포화지방산 두 개가 붙어 있죠. 요거 하나 먹자고 우리가 요거 두 개도 함께 먹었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요. 자, 그런데 자연 형태 오메가3가 굉장히 유사한 구조를 이루고 있죠. 역시나.
RTG 유사 구조인데 불포화, 불포화, 불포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자연 구조와 흡사하고 유사합니다.
네. 그렇죠? 구조가 유사하다 보니까 흡수가 잘 되겠죠?
네.
안쪽에 전부 불포화지방산이다 보니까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건 꽉 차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RTG가 들어갔을 때 생체 이용률이 올라갑니다. 체내 흡수율도 올라갑니다. 100을 먹었을 때 30, 40만 아니고요. 100 가까이를 생체 이용률을 올려드린다니까요. 이러다 보니까 오메가3 먹을 때 이제는 RTG냐 아니냐 꼭 따져서 드십시오.
네.
자, 그런데 다 똑같은 RTG일까요? 다 똑같은 오메가일까요?
아니겠죠.
아니겠죠.
네.
이제는요, 1등인지 아닌지, 원료사도 1등인지 아닌지 꼭 따져보십시오.
네. 1등과 1등으로 저희는 자신 있게 소개해드립니다. 전 세계 1등인 오메가3 판매 1등 DSM사 소개해드리고요. 그 DSM사와 대한민국 브랜드 인지도 1등 종근당 건강이 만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대에서 1등하는 게 바로 종근당 건강이고요. 지금 만나보시는 게 프리미엄 라인으로 저희가 RTG 소개해드리는데 무엇보다 어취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윽 올라오는 비린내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장용성 코팅 캡슐이기 때문에 위에서 소화되지 않아요. 장에서 녹기 때문에 이런 어취가 조금 감소되면서 무엇보다 오메가 항상 예전부터 챙겨 드시면서 아, 나는 크기 때문에 이거 좀 잘라서 먹을 수 없나? 좀 작게 만들 수 없나?
이걸 해냅니다. 종근당 건강은요, 자사 캡슐 대비해도 40% 이상 감소됐어요. 1.4cm의 아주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우리 아이 그리고 어르신도 목 넘김에 훨씬 편하다고 그런 얘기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목넘김까지, 먹는 사람의 입장까지 생각한 게 예, 종근당 건강의 RTG 오메가3입니다.
네.
이렇게 태블릿 형태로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가방에 쏙 넣고 잊어버리지 않게 하나하나 꺼내 먹고요. 여름철이다 보니까 이게 한꺼번에 벌크로 담겨져 있으면 아무래도 좀 눅눅해지기 쉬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까지 다 감안해서 다 따로따로 이렇게 하나씩 담아드렸습니다. 하루에 두 알 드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걸 꾸준하게 드셨을 때 그냥 일반 식품이 아니잖아요. 나 오메가3 먹었다 그냥 만족감으로 끝내시는 게 아니라 이런 기능성까지 따져보셔야죠.
그럼요.
꾸준하게 드셨을 때 혈행 개선에 도움을 드리고요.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을 드립니다. 건조한 눈을 개선해서 눈 건강에까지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오메가3 건강기능식품으로 이제는 RTG로 만나시는 건데요. 자, 이 RTG를 오늘 꾸준하게 드실 수 있는 가장 좋은 혜택 원하십니까? 자, 1번 구성 쪽. 매 방송 1번이 가장 인기 많았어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 12개월분 한 번에 쭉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6개월분, 6개월분 두 번 선택하시는 것보다 한 번에 12개월 하시는 게 74,000원 넘게 절감 효과 받아보십니다.
예.
한 달 가격도 13,000원대로 부담 낮추면서요. 방송에서만 일시불 10,000원 한지까지 받아보시면 패밀리 구성이 가장 혜택 좋고 가격도 부담도 낮습니다.
자, 이제는 비교해 보시고 드셔보시고요. 1등인지 아닌지, 원료사까지 1등인지 아닌지 꼭 따져보십시오.
네.
1등과 1등이 만난 종근당 건강의 RTG 오메가3 지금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오메가3잖아요.
그럼요.
좋은 걸로 챙겨 드시고요. 1등 하는 걸로 챙겨 드십시오. 자, 우리 혈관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우리 혈관은요, 태초에는 이렇게 깨끗했습니다. 그런데 이 혈관이 우리가 식습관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점점점 막힌다면, 점점점 좁아진다면 혈액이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가기 되게 힘들겠죠.
어머.
자, 그런데 에어컨 때문에 이렇게 응축이 돼요. 오, 더 좁아졌죠.
네.
근데 밖에 나갔더니 갑자기 확 팽창을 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날씨 온도 편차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여름철에 오히려 혈관 관리에 대해서 더 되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메가3를 여러분 꼭 챙겨 드셔야 되는데, 자, 어떤 오메가3를 드셔야 되느냐? 이제는요, 단순히 그냥 함량만 보시는 게 아니에요. 생체 이용률을 따지셔야 되고요. 체내 흡수율을 따지셔야 됩니다. 어떤 걸 먹더라도 몸이 잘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준비한 게 RTG 오메가3입니다. 차세대 오메가3. 자, RTG는 뭐가 다른데요? 이게 바로 자연 형태의 오메가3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품으로 먹었던 오메가3인데 요게 물론 좋습니다만 불포화지방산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네.
포화지방산은 고기에 들어있는 거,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것들이죠.
요거 하나 먹자고 우리가 포화지방산 두 개를 함께 먹었습니다. 자, 그런데 RTG는 자연 형태 오메가3와 굉장히 분자 구조가 유사하죠? 그런데 안쪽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은 우리가 꼭 먹어야 되는 것들만 채워져 있습니다.
네. 우리가 원하는 게 바로 저 불포화잖아요.
예.
불포화, 불포화, 불포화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RTG 오메가3 분자 구조입니다.
구조가 유사하죠.
네.
우리가 먹어야 되는 불포화 지방산으로만 이루어져 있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먹었을 때 어떤 거, 생체 이용률이 올라갑니다. 체내 흡수율도 올라갑니다. 몸이 잘 받아들여요. 일도 열심히 합니다. 이게 바로 RTG 오메가3. 자, 이걸 오늘 RTG 오메가3, RTG로 만나시는데 그 RTG를 어떤 걸로? 브랜드 인지도 1등이요.
네.
종근당 건강입니다. 원료사도요. 세계 판매 1등으로 가지고 왔어요. 예.
하나만 1등이 아니에요, 여러분. 원료사도 전 세계 1등인 DSM사고요. 종근당 건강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대한민국 브랜드 인지도 1등 종근당 건강이 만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바로 프리미엄 라인이고요. 무엇보다 장용성 캡슐이기 때문에 이 코팅 캡슐 자체가 장에서 녹아요. 비린내 나고 이런 냄새 때문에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감소까지 좀 도와드리면서 무엇보다 훨씬 작아졌죠.
네.
대부분 오메가3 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비린내 나고 무엇보다 목 넘김이 불편한 거. 아니요. 저희는 캡슐이요. 1.4cm입니다.
네.
40% 이상이 작아졌기 때문에 남녀노소 우리 온 가족이 드시기에 불편함까지 조금 덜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꾸준하게 드실 분들은 오늘 여러분 1년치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년치 구성이 지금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은 상황인데요. 이쪽 혜택이 가장 좋아요. 오늘 한 달에 13,000원대로 한 박스가 한 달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10박스를 넘어서 11박스, 12박스까지 이렇게 가져가시는데 한 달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니 진짜 11개월 세트를 가져가시는데 한 번에 구매하는 게 무려 74,000원이 넘게 절감 효과요.
네.
우리 배송비 하나만 줄이려고 쇼핑 다 찾아보고 하시잖아요. 74,000원 넘게 할인 효과 받아보시면서 한 달 가격까지도 13,000원대로 부담 낮춰드릴게요. 지금 5분 안에 들어오셔야지 일시불 10,000원 할인까지 방송에서만 가능합니다.
네, 시간. 예. 방송에서만 이 혜택 다 넣어드리겠습니다. 1년치 구성 압도적이니까요. 꾸준하게 드실 분들 1번으로 함께 하십시오. 네, 시간 1분 남았습니다. 1분 뒤면 저희 방송을 종료를 해야 되고요.
네.
오늘 1년치 구성 쪽의 혜택 가장 좋은데 이 혜택을 고스란히 다 받으시려면 예, 지금 방송 남은 시간 안에 꼭 주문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1년치 구성이 인기 많은 이유가 이 양을 다 받아보시는 거예요. 지금 한 박스가 한 달분인데 이걸 12박스 다 받아보시는 거거든요.
네.
근데 한 달 가격이 굉장히 좋아졌네요.
네, 패밀리 구성 들어오시는 게 12개월분인데요. 한 달치 가격도 가장 좋습니다.
네.
13,000원대로. 그리고 일시불 할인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도 지금 이 시간 안에 방송 중에만 가능하시니까요. 이 끝나기 전에 얼른 잡아가세요.
네. 아무리 좋은 브랜드로 가지고 왔어도, 아무리 좋은 원료를 저희가 어렵게 가지고 왔어도요. 여러분이 드시지 않으면, 꾸준하게 먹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 여러분이 더 잘하실 겁니다.
네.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1년치 구성 많이 함께 해주시고요. 어우, 뒤로 갈수록 굉장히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는데, 자, 주문할 시간 좀 더 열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큰 사랑 받고 먼저 물러가겠습니다. 함께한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날 시간 다가와도 miss.